여러분, 저는 강릉에 왔고요. 수염을 못 잘랐어요. 부산에서 제 유튜브 보는데 저희 먹었던 나물밥이나 이런 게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또 해줬어요. <laughs> 그때 없었던 이번 주에 나온 미역. 이게 무슨 미역이야?
자연산 미역.
자연산 무슨 미역인데?
그 자연산 그냥 미역이지.
원래 이거까지 들어가야 그 비빔밥에 그 완성이거든요.
완성이지. 비빔밥을 해?
달아. 설탕 안 넣었지?
아유, 큰일 나지, 여기 설탕. 그거 다 넣어, 그냥 다 넣어.
왜 이렇게 조용히 말해? <laughs> 크게 말해도 돼? <laughs>
다 푹 쏟아부어.
이렇게?
양 없나? 응, 다 넣어, 다.
와, 국물도 넣어야지.
이거 내 거 넣게.
이거 이거는 건강에 진짜 좋은 거잖아. 조금 넣어, 국물. 그럼 이 새끼 갈비는 이거 건더기도 좀 넣어야 돼.
건더기를 좀 넣어야 되나?
어어어, 어어어, 옆으로 다시.
어디?
<laughs>
오늘 밥은 LA갈비랑 나물 비빔밥.
거기다 잘.
이렇게 미역까지 들어가야 완성입니다. 우와, 대박이야.
이 맛이야?
안 짜게 슴슴하게 잘 됐지, 제이야.
응.
이렇게 안 짜면 본연의 맛을 더 잘 느끼지. 고기 잘 구웠지?
응.
응. 고기 왜 이렇게 잘 구웠어? 어디서 구웠어?
이렇게
팬에 구웠어?
중불에 천천히.
음.
저기 나와.
여러분들 음식 하세요. 내가 먹어버리지.
찹 달라붙으면서 꼬들꼬들.
이걸로 미역국 끓이면
미역국 끓여도 맛있어.
엄마 제이가 미역국 그렇게 맛있게 끓인대.
미역국 저 우니 갖다가 끓여가지고.
해산물 미역국? 나 해산물 미역국 안 끓여봤는데.
또 먹어?
아까는 그게 위장에 맞지가 않아. 맞게 먹어야지.
맞지 않아. 아까 충분히 많았던 것 같은데.
엄마 지금 미역 하던 걸 막
충분히.
제가 국물을 넣어. 그게 진리야, 사실.
국물,
이물?
아, 그럼 또 먹어야지. 다른 맛이잖아. 와. 또 먹어.
자, 첫 끼 시작해볼게요.
아까는?
아까 안 먹었잖아, 우리.
혹시 그래.
그냥 이렇게 퍼먹자.
자,
난 이게 더 맛있어. 난 이거야.
그러니까.
밥보다 나물을 많이 해야 돼.
근데 이게 엄마가 간을 다 슴슴하게 해갖고
콩나물도 왜 이렇게 잘 삶았어? 아삭아삭해. 비법이 뭐야?
콩나물, 무하고 콩나물하고 같이 무 채 썰고 콩나물은 깨끗이 씻어갖고 같이 넣어. 같이 넣어서 물을, 이게 물이 보이지 않게 밑에 잘박하게 그냥 이 무에서도 물 나오고 콩나물에서도 수분이 있잖아.
몇 분 삶아?
그냥 막 이제 끓잖아. 끓으면 빨리 꺼야 돼.
진짜 아삭거려.
그냥 꺼야 돼. 조금 끓여야 돼.
소금 넣고 또 뭐나?
소금을 그때 넣는 게 아니라 끓일 때 소금을 이미 위에다 대충 밑간을, 소금만 다른 거 하나도 안 들어가.
소금 맞나?
이거 소금을 써줘야 돼.
하나 배웠다. 잘 먹었습니다. 뭐가 이렇게 빈 거 같지?
잘 먹었습니다. 얼굴 왜 이러지? 아. 저희는 아빠가 맛있는 대게를 잡아놨다 그래가지고 가게로 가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지금 가고 있어.
부럽죠? 얘는 대게고 얘는 빵게인데 원래 빵게가 불법이잖아, 그지? 근데 이거는 어디 일본?
아니 저기.
후쿠오카? 무튼 그렇대요. 저희 가게에서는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안 나와.
아, 이제 안 나온대요.
먹어지. 너 이거 줄까? 냠. 엄청 달아.
되게 크다. 이게 몇 킬로야?
왜 이렇게 달아? 이거 1kg 아니야? 너무 달아.
이걸 막 우리는 이렇게 먹다니 공짜로. 부럽겠다. 난 서울에서 수산시장에 가가지고 완전 큰만 먹어야지.
그래. 한번 먹고 가야지. 어머, 어머.
나 게 빨리 먹기 대회 나가면 1등 할 것 같아.
근데 그런 대회는 어마무시한 사람들이 많이 나와.
나도 어마막제 질 수 없어.
대장수들이 나오는데.
나도 게장수 아들인데? <laughs> 이게 빵게예요, 여러분. 이게 안에 이렇게 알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진짜 맛있어. 고소하게. 톡톡 터져. 이것도 먹을 복이 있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거야. 제철에.
너 먹을 복이 있어.
이게 다 알이야. 여기 다 알. 다 내장. 이게 다 내장이다?
혹시 폭탄.
알?
게를 왜 이렇게 좋아해?
맛있잖아.
특히 좋아하잖아. 응?
안 나와. 살이 꽉 차서. 이거 봐. 무슨 진공 청소기 된 거 같아. 초토화를 시켰습니다. 밥도 비벼 먹고 싶은데 밥을 먹고 와가지고 살만 먹었어요. 부럽죠? 부럽죠? Good morning. Morning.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촬영을 못했어요. 카펠리니 그 냉파스타를 만들었는데 죄송해요. 급한 마음 빨리 나가야 된다고 그러고 엄마가 계속 닥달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만들었어요. <laughs> 어때요?
대박.
아니 저번에 엄마 아빠 서울 왔을 때 한번 만들어줬는데 이걸 계속 만들어달라고 해가지고. 근데 여기 뭐 딱히 들어간 건 없어요, 여러분.
뭐야 근데 이게? 이름이 뭐라고?
카펠리니 면에 냉파스타처럼 먹는 거야. 루꼴라 카펠리니 파스타. 다 섞어야 되는데.
아, 밑에 이게 뭐가 있구나. 오일이.
맞아요. 소스가 있어요.
와.
그래서 발사믹 식초, 올리고당.
다음 뭐였지?
그런데
근데 이름이 있어?
없어. 지금 지어줄래?
아니.
먹어보고 지어주라.
근데 카펠레니라는 이름은 어디서 나와?
카펠리니는 면 이름이야. 얇은 면 이름.
아, 너 이거 지어낸 거야, 그러면?
이 맛을 내가 지어냈지. 근데 들어가는 거 그냥 다 비슷하니까.
헉! 대박인데? 다 남.
그 한국의 참기름 대신 올리브유를 넣었다.
이거는 이렇게 얇은 면으로 해야 되나요?
맞아요. 차갑게.
내가 그때 먹은 응, 응.
너무너무 향긋하고 간이 딱 맞아. 야, 너무 맛있어.
그때 먹었던 거랑 비슷해?
아니, 그때는 간장이 좀 더 들어갔어.
간장?
응.
그때 내가 간장 넣어줬나? 엄마 아빠한테?
이게 시큼털털하지가 않고 간장을 넣었는데 너무 맛있었어. 이거는 좀 시큼털털하니까 그때 그 맛이 아니야.
근데 약간 유자 향이 나는데?
유자향은 딜을 넣었어. 딜. 허브. 그 다음에 이 루꼴라.
음. 서울에서 한 거는 그냥 이거 식초가 안 들어가 있고
식초 넣었어.
그냥 새우 같은 거 들어가도 맛있을 것 같은데?
간장만 들어갔는데 그때. 어떻게 그렇게 맛있어 그때?
엄마 약간 좀 이제 한식 퓨전을 좋아하나 보다.
잊을 수가 없어. 어, 그렇지, 그렇지. 난,
이건 좀 더 외국풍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외국 스타일이야.
어, 이 스타일이야.
이거 한국에서 절대 못 먹는 맛이야.
그 간장이 어딨어?
제이야.
어.
근데 이게 보기에는 뭐가 없거든? 근데 이거 먹잖아? 그러면은 풍미가 미쳤어. 그러니까 엄청 여러 가지
역시 채소와 먹자랄.
이런 맛이나?
간장 여기 있잖아.
그리고 약간 대충한 맛이 아니야. 내공이 있어, 역시. 파스타에.
엄마는 간장 소스를 다시 만들어드렸습니다.
색깔이 이랬다니까.
그땐 그런 간장을 넣었나 보다. 발사믹 식초 안 넣고.
어, 어.
아, 나도 서울에서 이거 자주 만들어 먹었거든.
네가 뭐가 네가 없어서 아마 거기 있는 걸로 뭘 만들었다 이랬어.
다이어트 할 때.
근데 그게 그렇게 맛있는 거야.
근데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만드냐고, 이게
근데 그렇게 맛있는 거야.
그 맛이.
지금. 아니, 어디서 먹어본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어머.
뭐, 이렇게.
흡입기야? 아니, 보통은
음, 이 맛이야.
<laughs> 엄마 약간 파스타에 한국 그 느낌이 들어가야 좋아하네. 역시.
이 맛이야, 나는. 나는 이거. 나는 이거.
먹어본 맛.
그치? 익숙하지?
나는 이거.
나는 외국풍이 더 잘 맞아?
나는 그렇게 약간 좀 요새는 라이트한데 풍미가 이렇게 느껴지는 거 있잖아. 계속 뭔가 내가 이 맛이 뭐지 이렇게 찾아가는 거. 평양냉면에 내가 빠졌잖아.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요새는 간이 막 딱 이 맛이야. 이게 별로 안 땡겨. 약간 이렇게 계속 먹고 싶은 맛. 이게 지금 그래.
뭔가 이렇게 먹을 때마다 좀 희한하지?
응.
저희 누나가 제가 만들어준 파스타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맛있어.
이거 한 번 더 먹어.
맛있는데 누구나 맛있어 할 맛.
한국 간장국수 맛 나지?
그럼 뭐 이렇게.
이건 좀 고수들이.
고수래.
어.
왜냐면 그냥 발사믹을 쓰면은 좀 세고 그래서 화이트 발사믹을 일부러 썼어. 다른 게 좀 더 맛을 이렇게 안 해치게.
아, 와, 너 진짜 대박이다. 너 뭐 요리사야?
맥주가 싹 땡기네.
근데 너 진짜 파스타 이렇게 어디서도 먹을 수 없는 거 막 개발해가지고 매출.
근데 이건 진짜 쉬운데.
근데 쉬운데 너 이런 맛 못 내.
근데 이게 좀 아니 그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하지.
까다롭지? 쉽지 않지? 비율.
아닌가?
아니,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되게 돈 많은 아줌마들. <laughs> 이거 화이트 와인이나 와인이랑 먹어도 맛있겠다.
이게 딱 그 페리 감성.
근데 이 풀이 그때 이 풀이 아닌데.
이건 와일드 루꼴라. 그건 엄마가 먹었던 새끼 루꼴라.
그래.
맛이 달라?
맛은 똑같아.
똑같은데 그게 향이 이거보다 덜 독해.
근데 나는 이 루꼴라 향을 더 좋아해. 엄마는 향 많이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그래, 루꼴라 그 향이 있네.
루꼴라가 살짝 고소해.
근데 이거 안 팔던데? 어디서 샀어?
마켓 컬리에서 시켰지.
아, 그래? 안 팔아.
엄마 먹고 싶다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이 dill이 들어갔거든?
딜이 뭐야?
딜. 샐러드에도 들어가고 뭐냐, 스테이크. 그래서 오일이랑 이렇게 막 섞어서 그러면 오일 안에 허브 향이 배지.
난 근데 요새 진짜 맛있다 생각하는 거는 첫 맛이 아니라 끝맛. 끝에까지 맛있어야 돼.
혹시 흑백요리사 셰프로 나가는 거야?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로. 진짜 맞잖아, 쟤 봐봐.
처음에는 진짜 간 세거나 이런 것들 막 인스턴트 들어가면은 다 맛있어 느낄 때. 근데.
네, 구미 여러분, 문의가 많았던 엔초비 파스타 레시피를 다음 주 공개지롱. <laughs> 짜라란.
야, 너 진짜 미쳤다. 파스타를 이렇게 만들어?
이거 좀 봐.
아니, 파스타가.
이렇게 다 먹었어요.